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 우동균입니다. 오늘 유동규 씨와 관련한 이야기를 연이어서 하게 됩니다. 일단 어제 그 사고 상황, 그날 있었던 일 등등을 종합해보면 굉장히 의혹을 가질 만한 부분들이 많죠. 게다가 뭐 경찰에서 현재까지 내놓은 바로는 유동규 씨 차량이 사고 책임에 무게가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많은 분들은 그러한 주장에 대해서 납득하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되었건 사고를 겪은 유동규 씨의 입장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중앙일보 기자와 만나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죽는다면 절대 무조건 자살 아니다. 무슨 말이냐? 나는 자살할 생각이 없다, 이 얘기입니다. 내가 죽는다면 나는 내 스스로 죽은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죽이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대국민 메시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겠죠? 이 내용 외부로 많이 공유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들어오신 분들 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로 가볼 텐데요. 유동규 씨의 이 교통사고 과정을 한번 보죠. 어제 저녁에 유동규 씨가 서울 어딘가에서 지인과 저녁 식사를 합니다. 아마 그 과정에서 술을 곁들이신 것 같아요. 해서 대리운전 기사를 통해서 이제 화성에 위치한 본인의 자택으로 귀가를 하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유동규 씨의 SM5 승용차를 대리기사 A씨가 운전하던 중 고속도로에서 B씨가 운전하던 8.5톤 카고 트럭이 봉담 과천 고속화도로 하행선 월암IC 서수원 IC 구간에서 추돌합니다. 이게 이제 의왕 톨게이트를 지난 지 얼마 안 돼서 벌어진 사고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해당 사고는 유동규 씨의 승용차가 편도 3차로에서 2차로로 차선을 변경하면서 1차로에서 2차로로 진입하던 B씨의 트럭과 부딪힌 건데, 지금 일단은 뭐 트럭이 먼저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 뭐 유동규 씨 차가 부딪힌 거다, 뭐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좀 납득이 안 가는 이유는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뭐가 되었건 어쨌든 충돌을 했어요. 자, 트럭이 SM5 좌측 후방을 강하게 충격을 가하면서 트럭은 멈췄고 SM5는 이제 힘을 세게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중앙 분리대를 정면으로 받고 정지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때 좀 위험했던 게, 예를 들어서 가는 방향이 이쪽인데 이게 이제 부딪히면서 막 돌다가 중앙 분리대 팍 치면서 멈췄잖아요. 그때 이 차가 그 반대 방향으로 딱 멈췄답니다. 만약에 그 상황에서 차가 쭉 오고 있어가지고 전방 주시를 만약 미비하게 했다면, 그랬다면 또 추가적인 인명피해, 그러니까 이제 사고가 2차 충돌, 3차 충돌이 이어져서 심각한 인명피해를 야기할 수 있었는데 다행히 2차 충돌은 없어서 그나마 지금과 같은 상황으로 마무리가 된 거겠죠. 자, 사고 결과 트럭의 파손 경도는 미미합니다. 네. 반면에 유동규 씨가 탄 SM5 차량의 경우는 직접 충격을 받은 운전석 후측면이 심하게 찌그러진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 만약 유동규 씨가 뒤쪽에 앉았다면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저희가 오늘 오전에 일요뉴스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만 유동규 씨가 이제 그 조수석에 앉았어요. 그러니까 앞쪽에 앉은 거죠. 그런데 그 충격을 받은 데가 어디랍니까? 운전석 뒤쪽. 즉, 그 운전석이 있고 조수석이 있고 뒤에 세 자리가 있으면은 요 운전석 뒤에 자리, 요쪽으로 쳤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 그쯤에 유동규 씨가 앉았다면요, 그냥 트럭의 에너지를 그대로 받는 거예요. 어쩌면 즉사했을 수도 있는 매우 아찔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유동규 씨가 상대적으로 그 부딪힌 곳과 떨어져 있는 곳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두통, 요통 정도로 상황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동규 씨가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게 거의 기적이 아닌가라고 지금 봐야 될 그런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경찰이 이 사고 책임의 무게를 유동규 씨 차에 두고 있어요. 뭐 사고 경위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만큼 오늘 오전에도 현장에 교통사고 조사관들 보냈고 남부경찰청 교통사고 조사계와 도로교통공단과 함께 의문 없이 조사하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승용차가 미리 진입한 트럭과 추돌한 사고로 보고 있다라고 말해요. 근데 여러분, 저도 이 문장을 봤을 때 유동규 씨의 피해 상황과 너무 안 맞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지금 뒷자리에 앉았다고 나왔다는데요. 조수석이지 않나요? 자, 일단은 제가 그건 확인할게요. 왜냐면 처음 보던 조수석으로 나왔으니까. 자, 보세요. 승용차가 미리 진입했다는 거 아닙니까? 3차로에서 2차로. 근데 트럭이 미리 진입한 트럭이죠. 나도 헷갈리네. 자, 트럭이 1차로에서 2차로로 갔대요. 근데 승용차가 3차로에서 2차로 간 거예요. 즉 트럭이 미리 진입하고 있는데 승용차가 소위 말해 전방 주시 못해가지고 같은 차로로 가려다가 이게 부딪혔다 뭐 이런 느낌 아닙니까? 그러면은 트럭이 가다가 부딪힌 거면은 앞에 부딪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앞이 아닌가요? 그쵸? 근데 그 유동규 씨 차량이 부딪힌 쪽은 어디 쪽이죠? 뒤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보신 네티즌이 이런 댓글을 남긴 거예요. 트럭이 먼저 진입했다면 유동규 차 앞쪽이 망가져야지 왜 뒤쪽이 망가지냐. 자, 지금 제가 설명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뭔가 그림을 좀 만들어 봤는데, 자, 트럭이 1차로에서 2차로로 이동하다가 그리고 유동규 씨의 차량이 3차로에서 2차로 가다 부딪혔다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트럭이 먼저 진입했다면 트럭이 가 있고 그 다음에 유동규 씨 차가 있고, 그럼 유동규 씨 차 앞쪽에 부딪혀야 되는데 부딪힌 쪽이 어디죠? 후측면이지 않습니까? 뒤쪽을 쳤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오히려 유동규 씨 차량 운전석 후측면이 부딪힌 게 맞다면은 유동규 씨 차량이 먼저 가다가 그 뒤에서 트럭이 추돌한 거 아니냐. 즉 앞뒤 관계가 달라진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이야기를 지금 어느 네티즌께서 하신 거거든요. 물론 뭐 저희보다야 조사를 맡는 경찰들이 좀 더 전문가니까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지금 유동규 씨 차량의 피해 상황과 대조해 보면은 뭔가 사고 책임을 지금 유동규 씨 차량에 두는 게 맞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들을 하고 계신 걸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네티즌의 경우는 이제 좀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계세요. 왜냐하면 이제 이번 사고가 터지고 나서 소위 말해서 이게 뭐 이제 타살설 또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누가 막 사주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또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많아요. 실제로 뭐 이재명이 뭐 한 거 아니냐 등등 해가지고 이런 댓글들이 지금 10,000개 넘는 추천도 달리고 뭐 그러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분의 주장은 그거예요. 이분의 주장, 저희 신의한수 의견 아닙니다. 그냥 이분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1차로를 트럭이 타면서 계속 이제 유동규 씨 차량을 보다가 유동규 씨 차가 2차로로 이제 넘어가려고 할 때, 3차로에서 2차로 하려고 할 때 이때다 하고 차선을 냈다 바꿔가지고 운전석 뒤쪽으로 해가지고 친 거 아니냐. 근데 이 의견은 뭐냐? 속된 말로 이 트럭이 누군가의 사주를 받고 유동규 씨의 차량을 칠 목적으로 사고를 낸 거 아니냐, 지금 이 주장을 하신 건데, 뭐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거는 조사를 해봐야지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이런 네티즌의 댓글 하나를 가지고 아 맞네 이럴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이런 의견도 있다는 차원에서 잠깐 제가 부연 설명을 좀 이어가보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병주 뉴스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만은 이 화물 차량은요, 지정차로가 있어요. 3차로입니다. 3차로. 근데 왜 3차로를 달리지 않고 1차로로 계속 주행을 하고 있었냐, 이 얘기거든요. 이 부분은 그래서 경찰이 지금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어쨌든 이 트럭이 운전하는 과정에서 그 문제도 당연히 지금 제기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사고가 난 구간의 경우는 제한 속도가 90km 시속 구간이었는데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100km로 주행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속도를 위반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지금 경찰 조사 과정에서 철저하게 따져 물어야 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출동한 119 구급대에 의해서 안산 단원병원으로 이송됐던 유동규 씨는 머리 CT 촬영 등등 간단하게 하고 나서 귀가를 한 것으로 지금 알려졌지요. 자, 중앙일보 기자 만나서 유동규 씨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고 당시에 어깨를 부딪혔는데 그때는 이제 통증을 잘 몰랐는데 원래 이런 사고 통증은요, 시간이 지나면 그게 확 밀려오지 않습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지금 온몸이 쑤신다 라는 거예요. 자, 경찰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고 책임의 무게를 유동규 씨 차량에 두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반발합니다. 아니, 제한속도 시속 90km 구간에
예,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오늘 잠깐 이제 신의 한수 이제 목소리로 이제 듣고 있는데요. 뭐 의문점이 상당히 많죠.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차를 보통 부리면은 이 아무리 속도를 이래도 앞에 가는 차가 이제 차선 변경을 하고 들어오면은 이 속도를 줄이는 게 그게 원칙이죠. 그런데 100km 이상을 밟았다. 그러면은 좀 이 90km를 달려야 될 도로에서 100km를 달린다면은 아무래도 이 신호 위반이 되겠죠. 예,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겠죠. 자, 교통사고를 겪은 뒤에 심경도 밝혔습니다. 사고 당시에 아, 죽는구나 싶었다. 그리고 그 와중에 2차 사고가 안 난 게 천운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계 이게 180도 반대 방향 돌면서 중앙분리대 딱 보이셔서 멈췄을 때 차가 반대쪽으로 돌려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차하면은 앞에서 오는 차에서 2차 충돌, 3차 충돌이 이어질 수 있었는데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은 게 천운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입장을 내신 거죠. 그러면서 유동규 씨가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기십니다. 내가 죽으면 무조건 자살은 아니다. 어제 그렇게 내가 죽었다면 이재명 대표가 박수를 쳤을 것이다. 아, 이거 정말 의미심장하죠. 왜냐면은 이번 사고를 바라본 많은 국민들이 이 사건을 굉장히 의심스럽게 지금 보고 있죠. 실제로 여러 매체들의 네이버 댓글들을 보면 또 커뮤니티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은 소위 말해 사고로 위장한 타살 아니냐, 타살 시도 아니냐, 속된 말로 청살해 시도 아니냐라는 의혹을 많은 분들이 제기합니다. 아, 물론 저는 이 사고에 지금 연관되어 있는 화물 차량 운전자분을 제가 모욕하고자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뭐 그런 것이 맞다고 제가 주장한 거 아니니까요. 다만 국민들이, 많은 분들이 이 사고에 대해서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영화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많이 그런 장면 나오잖아요. 뭔가 중요한 인물이 운전을 하고 있거나 혹은 뒷자리에 앉아 있거나 혹은 동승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뭐 대형 트럭이 와가지고 팡 부딪혀가지고 사망을 하는 그런 어떤 장면들을 영화라든가 드라마에서 우리가 많이 목격하지 않습니까? 흔히 이제 그 영화 드라마에서도 이제 뭐랄까 정적이라 해야 될까요? 눈에 가신 인물을 제거하는 방법으로서 보통 이제 대형 트럭이 빡 쳐가지고 이제 속된 말로 사고로 위장해가지고 죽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많이 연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혹시 이번 사건도 그런 거 아니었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네티즌 댓글을 통해서 영화 속 장면이 현실로 이루어진 거냐 이런 이야기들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사고 상황을 보면은 그 유동규 씨 차량이 많이 손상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인지 그런 부분을 약간 유동규 씨도 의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겠죠. 내가 만약 죽는다면 난 무조건 자살 아니야. 아, 나 진짜 죽는가 싶었는데 나는 절대 자살 안 한다 이겁니다. 내가 죽으면 무조건 자살은 아니다. 어제 그렇게 갔다면 이재명이 박수를 쳤을 것이다. 즉, 내가 어제 교통사고로 정말 목숨이 잃었다면 아마 이재명 좋아했을 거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 발언을 보고 나니까 과거 그 이병철 씨 발언이 좀 떠올랐어요. 그분이 이제 그 변호사비 대납 의혹의 그 핵심 제보자시지 않습니까? 이분이 그 변호사비 대납 사건 관련한 변호인들과의 그 대화 녹취록 이런 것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분도 이 폭로 과정에서 나는 절대 자살 안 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어떻게 했죠? 그분 모텔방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됐지 않았습니까? 근데 거기서 그 사람이 기저질환이 있었다, 뭐 했다, 뭐 이런저런 얘기 나오지만은 그 당시에 나는 절대 내 스스로 안 죽는다고 했던 사람이 그런 그 사망사고 벌어지다 보니까 그 당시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그 상황을 되게 공포스럽게 지켜봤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유동규 씨도 다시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분은 이미 신변보호가 요청된 상태예요. 나는 절대 자살해서 죽을 일이 없다. 저는 그래서 유동규 씨 이번 사고를 계기로 해가지고 더 철저하게 우리가 이분의 신변을 좀 보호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분이 차량을 타고 어딘가를 이동하는 것도 이제 불안해요. 예. 꼭 누가 뭐 사주했다는 어떤 믿음 뭐 이런 게 아니라 이분이 어쨌든 지금 중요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분의 증언, 디테일한 증언 때문에 이재명의 오른팔 김용이 지금 깜빵 5년 나왔죠. 그리고 이재명의 또 다른 왼팔 정진상도 지금 유동규 씨 증언에 의해서 굉장히 위기 상황에 빠졌습니다. 왜냐? 진술이 너무 디테일하니까. 경험하지 않고선 나올 수 없는 증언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 이 김용, 정진상이 유죄를 받으면 이재명도 결국 유죄 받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수순입니다. 이번에 김용 깜빵 나온 판결문 보면은 김용 이름보다 이재명 이름이 더 많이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점점 더 조여오고 있다. 그리고 유동규 씨는 이미 과거에 이재명 선거법 재판에서도 이재명과 부딪힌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본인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어요. 결국 이재명 측 입장에서는 유동규 씨는 저승사자다. 심지어 본인 살자고 하는 저승사자가 아니에요. 나 죽고 너 죽자예요. 내가 지은 죄 내가 감당할게. 근데 나는 내 죄를 감당할 건데 너네 왜 죄를 감당 안 하니? 너네도 잘못 많이 했잖아. 걱정 마. 응, 걱정 마. 울지 마, 울지 마. 내가 너네 다 데려가 줄게. 이러고 계신 상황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공포스럽겠어. 그런 상황에서 이분의 이런 사고. 당연히 우리 국민들이 의심의 눈초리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분이 또 어떤 지금 상황이냐면은 어쨌든 본인이 지금 본인 차량이 더 책임이 있다는 식으로 지금 경찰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다음 주 중 변호사와 함께 경찰서를 찾아서 화물차 블랙박스 영상 확인할 거다. 그리고 필요할 경우 경찰에 수사 의뢰할 계획이다. 즉 이번 교통사고 철저하게 진상규명 요구할 거다. 뭐 지금 이번에 뭐 단순한 뭐 접촉사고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아니다. 이거 제대로 파악할 거다. 화물차 블랙박스 영상까지 확인 다 해가지고 다 뭐 이제 문제가 될 부분이 있으면은 수사 따져 물을 거라고 지금 이야기하셨고요. 이분이 이제 그 사고 나고 나서 이제 병원, 그 안산에 있는 모 병원으로 그 옮겨졌었잖아요. 일단은 또 치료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사고를 당하셨기 때문에 후속 치료는 다른 병원에서 지금 하겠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뭐 그냥 상상입니다. 상상. 예, 상상이에요. 또 개딸들 웃자고만 또 죽자고 덜되면 안 돼요. 상상인데 이것도 지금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 이제 병원 딱 이제 정해졌어. 딱 그 병원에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해. 그 과정에서도 사실 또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병원을 다른 곳으로 지금 알아보겠다는 유동규 씨의 판단은 굉장히 현명한 판단이지 않을까 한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저희 시청자분들 반응을 보니까 그 유재희 씨가 뭐 뒷좌석에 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언론 보도에선 조수석이라고 했는데 뭐 유동규 씨가 지금 확인한 바로는 뭐 뒷좌석에 앉았다. 뭐 지금 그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요, 뒷좌석에 앉으셨는데 이 정도로 부상을 입으신 거면은 이건 진짜 하늘이 도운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왜냐면 지금 사고 난 데가 어디예요? 뒤쪽 쳤다는 거 아니에요? 후측면이 부딪혔다는, 그 후측면이 지금 완전 찌그러졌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럴 정도로 사고 났는데 뒷좌석에 앉았는데 지금 두통, 요통 정도로 끝났다? 그럼 이건 기적이죠. 네. 이건 기적인 거죠. 네. 하여튼 유동규 씨 지금 신변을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하시고 계신 그런 상황인데 참 공교로운 때 사고를 당하셔서 저희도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이 지은 죄를 우리가 용서를 할 건 아니죠. 지은 죄는 감당하셔야죠, 유동규 씨가. 다만 본인의 죄를 감당하고 또 본인 뒤에 숨어서 죄를 피하고자 한 자들을 드러내겠다. 우리가 그 의지에 대해서는 또 응원하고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인데 이런 때에 참 이런 사고가 일어나게 돼서 많은 분들의 걱정이 있고요. 하여튼 몸을 빨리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빨리 회복하시고 또 하셔야 될 일이 많아요. 예. 정의 구현하셔야죠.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이 리스크 얼마나 지금 부글부글하면서 보고 있겠습니까? 이재명의 민낯을 국민들께 확실하게 알려주시고 또 그러한 한때 대통령을 꿈꿨다는, 그리고 지금 제1당의 당대표, 이 권력의 맛에 찌들어가지고 국민들에게 본인들의 진실을 속이려고 하는 이런 자들 심판하는 데 있어서 유동규 씨가 앞으로도 적극 역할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죽으면 무조건 자살은 아니다. 이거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똑똑히 기억을 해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번 사건 이후로 유동규 씨에게 또 다른 일이 벌어진다면, 또 다른 어떤 위해를 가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이때는 아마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게 될 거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공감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좋아요. 예, 이거 많이 많이 공유되겠죠? 좋아요 버튼 꼭 눌러가지고 영상 외부로 많이 공유될 수 있도록 적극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또 우리 우동균의 진짜뉴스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겠고요. 저희가 또 이제 라이브 뉴스도 이제 예정되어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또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하고 계시니까 그냥 이 타이밍에 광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의 한수 연말 프로모션입니다. 구전 녹용 본. 자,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아바이스크산 녹용과 국내산 방제를 매입한 구전 녹용. 자, 누가 만들었죠? 편강 한방연구소가 만들었죠. 편강이 최고의 재료만을 엄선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이 구전 녹용에서 녹용의 함량이 업그레이드된 본 한 박스 30포를 원래 정상가 32만원에서 30% 할인된 가격 22만 4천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02389-7777로 전화하셔가지고 신한수 보고 전화했어요 말씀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원께서 요 구성으로 안내를 해 주실 텐데, 늘 말씀드리는데 딴 데 가서 더 싼 데 있을 거야 검색해봐. 없습니다.
예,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길을 나섰고요. 예, 결국 이제 그 유동규 교통사고는 뭔가 이제 이 석연치 않은 그런 가운데 있죠. 이제 한창 이제 보면은 이재명 관련해서 이제 검찰에 나와서 있는 대로 양심 고백을 하는 이 유동규 씨가 이 눈에 가시처럼 미웠던 이재명 그 보복이 어느 정도는 이 점쳐졌겠죠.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신의 한 수의 이 내용을 담아서 제가 오늘 이제 한밤의 직설을 방송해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도 국민들이 지치고 힘들지만은 이재명 이제 관련한 그 재판도 서서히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다. 점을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자, 내용은 이제 앞서 내용은 이제 신한수의 내용이고요. 자, 뒤에 이제 마무리 이제 부분은 제가 이제 얘기를 하고 오늘 이제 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이 당대표인 이 이재명의 더럽고 추악한 일면을 엿볼 수 있는 한 단면이죠. 거기에 이제 범죄자인 이제 이 조국이가 있고 황운하가 있고 등등 이 여러 수십 명이 지금 연루가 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그런 이제 사안을 담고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 예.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자, 일단 내용을 듣고 구독과 추천, 좋아요를 부탁드리겠고요. 예, 저는 내일 또 오전 방송에서 또 여러분과 또 만나 뵙도록 하면서, 자, 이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예, 들어갑니다.